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로또 제1055회차 자동번호 2장 통계되겠습니다. 1번 1번, 2번 없습니다. 3번 1번, 4번 없습니다. 5번 2번, 6번 2번, 7번 없습니다. 8번 3번, 9번 1번, 10번 3번, 11번 없습니다. 12번 1번, 13번 2번, 14번 2번, 15번 없습니다. 16번 1번, 17번 없습니다. 18번 없습니다. 19번 없습니다. 20번 2번, 21번 3번, 22번 1번, 23번 2번, 24번 1번, 25번 1번, 26번 1번, 27번 3번, 28번 3번, 29번 2번, 30번 2번, 31번 2번, 32번 1번, 33번 2번, 34번 1번, 35번 2번, 36번 없습니다. 37번 없습니다. 38번 1번, 39번 4번, 40번 1번, 41번 2번, 42번 없습니다. 43번 1번, 44번 2번, 45번 1번. 감사합니다.